만 나이 30살 여자 한번 볼까요? 남자친구는 이제 200일, 만 30살 동갑. 결혼 준비하자는 아니고 결혼에 대한 얘기는 슬슬하고싶은데 남자입장에서 부담일까? 아니요. 약간 프로포즈 해달라고 분위기를 조성하면 돼요. 근데 사실 말하지 않으면 약간 눈치 없이 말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프로포즈 해달라고 하면 되긴 해요. 프로포즈 해달라고. 결국에는 이제 여성분들이 조금 나서야, 그러니까 프로포즈에 대한 분위기를 좀 조성해야지 뭔가 결혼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어지간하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프로포즈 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좋죠. 그런 게 있어야지 또 그 서로 오해가 안 쌓이기도 하고. 그러니까 마음 먹었으면, 물론 이제 여자가 프로포즈 한다는 거는 아직까지는 인식이 그렇게 한국에서 보편적이지 않으니까 분위기는 조성할 수 있죠. 다시 말씀드리면 프로포즈 분위기를 적극적으로 조성해봐라. 조성해라. 이게 정답이다.